구멍으로 이거, 뭐, 예.
그 뭐 정식, 그러니까 공식적으로 들어가는.
입구로 안 들어가고, 새로 들어가 보이네, 그래.
근데 저 두 번 가갖고 올드타운 돌아다니는데 표 끊는 거 본 적이, 본 적이 없어요.
예. 아, 최근에 갔다 와서 보니까 냈다 같더라고요.
오.
예. 복불복인 것 같아요. 누구나 혹자는 또 뭐, 그냥 우리 사장님 말처럼 이거 능력이 있으신 분은 뭐 그냥 들어가고. <laughs>
아니, 저는 이제 그랩 기사가 표 안, 표 안 끊고 들어가는 대로 내려줘서 그런가 것 같아요.
예. 아,
내가 볼 때는. No ticket이니까 들어가라 그러던 거예요.
아,
그래서 표 안 깎고, 표 안 끊고 들어가는 그런 골목에다 세워줘서 그런 것 같아요.
아, 그러긴 그, 그걸 이제 큰 입구에만 이제 몇 군데 돼 있으니까.
예, 예. 그러니까 거기가 그 들어갈 수 있는 그 통로가 수십 개인데 입장료를 받는 건 서너 개밖에 안 돼요.
예. 아, 예.
그러니까 우습잖아요. 재수, 그래서 아주 재수 없는 사람만 끊는 거고 대부분 사람은 표를 안 끊는 거죠. 백인 여자들이 진짜 수영 많이 하는데요.
얘네들이 진짜 몸에 막 완전 끝내주는.
이게 쭉 해변이 연결된 거 아니에요?
예, 다 연결돼 있어요. 그러니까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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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수 관음상에서부터 이, 이, 이까지 올라오면서 하나 연결되는. 예, 예. 예, 예. 해변가가, 이 해변가가 어마어마합니다.
근데 이 모래로 연결된 건지 아니면 중간에 그냥
아, 끊기는 거 없습니다. 끊기는 거 없어요. 그러니까 밑에 해변 끝나는 데가 이제 안방비치. 안방비치에서 또 계속 올라가가지고, 이게 몇 개의 이 해변이 연결돼요. 예, 예, 예. 예. 그, 저, 저서부터.
그 연결됐다는 이런 이런
예, 이, 이게 계속, 예. 예. 건축과 통일권이지, 해변가.
그냥 이거 계속 걸어오면
그래가면, 예, 예, 예.
근데 미키비치에서는 왜 이렇게 수영을 안 할까요? 이런 식으로. 볼 게 없을까?
수영합니다.
미키비치도요?
예, 예, 합니다.
근데, 어,
아침, 저녁으로 많이 합니다. 그거는 뭐냐, 이렇게, 그 서양 애들이 가운데 한번 봐가, 이렇게 하면서 이쪽으로 이제 한 번씩 보고,
뭐라고 하네? 우리 여기 갈까요?
예?
아니, 계속 호- 오라는 데는 많은데요?
한번 가보고, 조금, 조금 걸어가보고.
멋지다.
진짜 얘들이 여행을 여행을 그렇지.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뭐 어디 가면 체면이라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냥 이제 내 수준에 안 맞는 그걸 이제 자꾸 이제 하고 있으니까. 우리나라 그냥 최소한의 어우, thank you.
Thank you.
다음은
Come on, come on. Come on, come on. 바로 앞에.
크게 먹여가지고.
백옥이네, 진짜 백옥이다. 제 백인 여들, 저게 진짜 백인이네요. 전형적인 백인.
얘들 쇼핑가 종류가 한 두 명, 세 명 있으면 아직 배우고.
또 겨울에는 좀 못하니까 저는 튀기면 여기.
야, 영화에다 맥주 주는 거 잊어버렸어요.
예, 근데 저번에 가서 정상을 갔어요. 올라가는 거는 올라가는 거. 내려오는 걸 보기로. 그러면 내려올 때는 이렇게 못 내려오잖아요. 기도에 그런데 이게 정상이 우리는 못 가시는 거예요. 저기, 그다음부터는 이제 스키를 좀 하게.
그럼 많은 사람이 있거든요.
네.
어우, 이게 더 멀어요? 어?
저,